돈은 수단일 뿐이다. 그것은 당신이 원하는 곳으로 당신을 데려다 줄 것이지만 운전사로서 당신을 대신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아인 랜드. 위대한 일을 하는 유일한 방법은 자신이 하는 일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스티브 잡스. 성공은 행복의 열쇠가 아닙니다. 행복이 성공의 열쇠입니다. 알베르트 슈바이처. 상상력이 없는 사람은 날개가 없다. 무하마드 알리. 돈은 끔찍한 죄인이지만 훌륭한 종입니다. 피 티 바넘. 당신의 시간은 제한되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삶을 사느라 시간을 낭비하지 마십시오. 스티브 잡스. 시작하는 방법은 말을 그만두고 행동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월트 디즈니. 부는 돈이 많은 것이 아니다. 옵션이 많다는 것입니다. 크리스 록. 가장 큰 위험은 위험을 감수하지 않는 것입니다. 마크 주커버그. 더 많이 배울수록 더 많이 벌 수 있습니다. 워렌 버핏. 내일을 실현하는데 유일한 한계는 오늘의 의심일 것입니다. 프랭클린 디 루즈벨트. 성공한 사람과 다른 사람의 차이는 힘의 부족이나 지식의 부족이 아니라 의지의 부족이다. 빈스 롬바르디. 당신이 인생에서 가진 것을 보면 항상 더 많이 가질 것입니다. 당신이 인생에서 가지고 있지 않은 것을 본다면 당신은 결코 충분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프라 윈프리. 당신이 할 수 있는 최고의 투자는 당신 자신이다. 워렌 버핏. 당신이 할 수 있다고 믿으면 절반은 온 것이다. 시어도어 루즈벨트. 유일한 참된 지혜는 당신이 아무것도 모른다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소크라테스. 성공은 끝이 아니며 실패는 치명적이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계속하는 용기입니다. 윈스턴 처칠. 다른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도록 충분히 도와주기만 하면 인생에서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가질 수 있습니다. 지그 지글러. 미래는 꿈의 아름다움을 믿는 자의 것이다. 엘레노어 루즈벨트. 행복은 이미 만들어진 것이 아니다. 자신의 행동에서 나옵니다. 라마스. 당신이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투자는 당신 자신이다. 로빈 샤르마. 앞서가는 비결은 시작하는 것입니다. 마크 트웨인. 일보다 성공이 먼저 오는 곳은 사전뿐이다. 비달 사순.
한 번도 실수하지 않은 사람은 새로운 것을 시도하지 않았다. 알베르트 아인슈타인. 부는 소유가 많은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부족한 것이 적은 데 있다. 에피테토스. 나는 실패하지 않았다. 작동하지 않는 만 가지 방법을 찾았을 뿐이다. 토마스 에디슨. 성공은 열정을 잃지 않고 실패에서 실패로 넘어지는 것입니다. 윈스턴 처칠. 성공적인 전사는 레이저와 같은 집중력을 가진 평범한 사람입니다. 브루스 예. 찍지 않은 샷은 백 퍼센트 놓친다. 웨인 그레츠키. 위대함을 이루고 싶다면 허락을 구하지 말라. 알려지지 않은 시계를 보지 마십시오. 그것이 하는 일을 하십시오. 계속하세요. 샘 레벤슨. 마음이 전부다. 당신이 생각하는 것. 부처님. 가장 큰 부는 적은 것으로 만족하며 사는 것이다. 플라톤. 멈추지 않는 한 천천히 가는 것은 중요하지 않다. 공자.